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현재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너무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 속에서 동래제일교회의 담임 목사로 세우셔서 또 이런 막중한 소임을 저에게 허락해 주셔서 참 두렵고 떨립니다. 마치 여호수아가 모세 이후에 모세가 죽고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섰을 때에 두려워했던 마음과 같았습니다. 여호수아가 얼마나 두렵고 떨렸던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오늘 이 말씀을 저에게도 허락하셨다고 믿고 저는 이 자리에 담대하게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목회하는 동안 저와 함께 하실 걸 믿고 또 우리 성도님과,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동래제일교회가 처해 있는 많은 위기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 위기 상황들을 저와 함께 성도님들이, 성도님들과 함께 제가 이제 기회로 삼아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성장해 가기 위한 기회로 삼아서 달려가고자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네 가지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으로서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명령하신 말씀이 바로 무엇이냐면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동래제일교회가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것을 떨쳐버리고 이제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어서 이 지역사회에서 사랑의 교회로 소문나기를 소원합니다. 다른 것 말고 그 교회 갔더니 사랑이 넘치더라, 정이 넘치더라, 서로 격려하더라 하는 소문이 가득 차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남기신 사명인 것, 사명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성도님들과 제가 이 사명을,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명령을 지켜나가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 중심의 교회가, 교회 중심이 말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재 사회 속에, 이 시대 사회 속에서 교회가 많은 욕을 먹고 있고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세상으로부터 욕을 먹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욕을 먹는 이유가 교회가, 그리스도인이 그 중심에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의 중심에 세상 가치관이 들어오고 세상 기준이 들어와서 세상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교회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세상으로부터 욕을 듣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이 이 교회의 중심이 되는 교회로 세워져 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이 중심이 되어 살아갈 때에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제 성도님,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말씀을 공부하는 그러한 노력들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면서 창세기 십팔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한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은 그가 자식들과 자손을 잘 가르쳐서 나에게 순종하게 하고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라는 뜻에서 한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선택받을 만해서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뜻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자손들을, 우리의 자녀들을 잘 믿음으로 키워내는 것입니다. 이제 동래제일교회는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키워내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야 할 것입니다. 어른된 저희들이 먼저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일에 힘을 쓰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깊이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이 사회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러한 자녀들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함께 노력해 기도하고 함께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사회를 돌아보는 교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얼마 전 인천에서 초등학교 초등학생 열 살과 여덟 살짜리 아이가, 두 아이가 라면을 끓여 먹다가 화재가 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두 아이들은 중화상을 입고 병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사고 뒷면에는 어른들의 방임과 사회의 무관심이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우리가 은혜 받을 만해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 지역사회에 소외당하고 무관심 속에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눠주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제 성도님들과 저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해 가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사회를 돌아보는 그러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이 일을 위해서 노력하는 귀한 동래제일교회 성도님들이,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지금까지 기도로 그리고 사랑으로 키워주신 부모님, 그리고 장인, 장모님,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를 뽑아주신, 코피 내면서 또 저를 뽑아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